탱은 guidance 돌려주세요. 네, 여기서는, 어, 일단은 일 단계에서는 막 잡을게요. 다, 어시 없습니다. 지금 톡에 다 꺼놨어요. 제가 혼자 얘기합니다. 켜드려요? 얘기하고 싶으시면 얘기하세요. 켜드릴게요. 제 목소리 안 들려요? 네. 네. 적장님 여기쯤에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 여기쯤 서 있다가 몹이 몰리면, 어, 이제 구슬 깨지면요, 몹도 또 많이 몰려요. 몰리면 또 반대쪽 근처 또 가가지고 서 있으면 돼요. 이렇게 이동해서. 목소리 지금 오프 상태인데? 들려요? 네, 진짜 시작됐고요. 어, 구슬 깨버렸네, 여기 있는 거? 공격을 하면 안 돼요. 이따가, 예. hate에서 hate. 독자님 이동할게요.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Hate 땡기시고요. Hate aura 땡기세요. Hate aura. 네, 공격할게요. 범위 공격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오고요. 또 이동할게요. 이동.
국장님은 hate 땡겨주세요, 몹을. Hate 땡겨주세요. 여, 빨간 구슬 쪽에 모일게요, 빨간 구슬. 빨간 구슬 쪽 오세요. 국장님, 빨간 구슬 쪽으로 오세요. 네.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놈 왼발이 있죠? 저 이동할게요. 저쪽으로 오세요, 저쪽으로. 열로, 열로 올게요. 저한테 오세요. 몹이 지금 흩어지네요. 몹을 다, 다 갖고 오셔야 돼요, 몹을요. 네. 몹이 아직 큰 놈이 있네요. 몹 변신 안 한 거 이동, 지금 막고 계신 분 이동 좀 해주시고요. 범위로 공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몹이 약하니까요. 그, 족장님은 저, 예, 바로 공격하세요. 박사님하고 다 공격할게요. 일 점 사 가겠습니다. 그 힐러분이 맞으면, 아니요, 나놓고요. 맞으면은, 맞는 분이 구슬 쪽으로 가세요. 구슬 쪽으로. 문 쪽에 있지 말고, 맞, 맞으신 분이 구슬 쪽으로 이동하세요. 구슬, 구슬을 패요. 때리면은 구슬 쪽으로 가가지고 구슬을 깨면은 몹이 안 때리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구슬 깰게요. 네, 됐습니다.
레이드 성공을 축하합니다.
네, 축하하고요. 세 개 드셨네요. 무브 할게요, 무브.
네. 몹 다 나오면요, 족장님은요, 헤이, 그, 무브 푸시고, 이따가 무브 푸시고요. 한 바퀴 삥 돌아서 제 있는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서 있을게요. 몹 다 몰아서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hate는 이따 풀게요. 이따가요. 몹 다 나오면요. 네, 지금 돌게요. 지금 한 바퀴 hate 푸시고, 네, 몹을 땡겨서 한번 돌아주세요. 아, 지금 공격인가요, 그거? 구슬 깨져버렸네? 어? 공격을 누가 하신 건가? 아니, 저, 저한테 다시 오세요. 저한테. 저한테 오세요. 그냥, 그냥 오세요. 그냥. 족장님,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몹이 왜 깨져버리지? 네네. 일단 공격을 할게요. 하고, 변신 안 돼, 변환 안 되는 몹들은 나중에 맞으신, 맞으신 분이 구슬 쪽으로 가가지고 구슬을 깨세요. 몹이 이쁘게는 안 됐네요. 한 번에 변화했기 제일 좋은데. 네, 여기 몹 많네요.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바로 갈게요. 족장님, 보스 hate 해가지고요. 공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변신하는 거 아시죠? 변신하면은 족장님 일 점 사로 일단, 네, 일 점 사로 한 마리만 때릴게요. 하나 무시합니다. 그, 무적 있으면 무적 한번 쓰시고요. 위험하시면요. 네. 두 번째 보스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레이드 성공을 축하합니다.
네. 해봐.